젊은이들, 여기에요, 여기. 네, 별건 아니고 여기저기 돌아다니느라 힘들었을 것 같아서요. 자, 이거 먹고 힘내요. 사양 말고 그냥 주는 거니까 받아요. 그 프로그램이 알츠하이머 환자들을 돕는 거라면서요. 좋은 일 하는 건데 내가 응원하는 의미로 준다고 생각하고 받아요.
식사 올라오려면 좀 더 있어야 할 것 같아요. 이 케이크는 누나 먹어요. 온종일 걸었는데 체력 보충 좀 해야죠. 그럼 사양하지 않을게요. 누나가 먼저 한 숟갈 떠봐요. 그리고 나한테 먹여주는 거 어때요? 이러면 굳이 누나 디저트를 나눌 필요도 없고 나도 먹고 좋지 않아요? 어때요? 변호사 누나? 걱정 말아요. 내가 방금 봤는데 주변에 아무도 없었어요. 뭐가 안 돼요? 알아요.
하지만 3시간 안 됐잖아요. 아직 시간 있으니까 이길 수 있어요. 마지막 순간까지 포기하지 않을 거예요. 넵! 아, 내 첫 프로그램이잖아요. 참, 좋은 소식 알려줄게요. 돈 벌 방법 생각났어요. 곧 알게 될 거예요.
안녕하세요. 전 이 갤러리 대표입니다. 혹시 앞으로 그릴 그림을 판다는 사람이 당신인가요?
맞아요. 나예요. 긴장 말고 나한테 맡겨요.
<laughs> 젊은 분이 용기는 가상하다만 아직 그리지 않은 작품을 팔겠다지 않나. 도구를 빌려달라 하지 않나. 제 갤러리는 공익기관이 아닙니다. 이만 나가주세요.
이렇게 딱 잘라 거절하기 있어요? 이왕 이렇게 된 거 긴 말 필요 없이 사장님이 꼭 내 작품을 사게 할 거예요. 예술은 과감한 시도에 달린 거잖아요. 사업도 마찬가지예요. 무슨 일이 일어날지 보지도 않고 어떻게 알아요?
<laughs> 재밌는 친구군요. 그럼 기대하겠습니다.
다 됐어요.
이건...
맞춰볼래요? 맞아요, 누나예요. 좀 더 자세히 봐요. 그림 안에 또 다른 게 있어요.